기존의 뉴타운이 해제된 소사동, 원미동, 고강동을 좀 집중적으로 해서 그 주변 지역에 이런 노후 저층 주거지를 중심으로 되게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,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물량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러한 사업들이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그 현상을 잠깐만 좀 들춰보면은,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밑에 그림을 보시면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는 것은 가로구역이라고 하는 하나의 블럭 내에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. 그런데 이제 사업이 추진되는 부분에서는 지금 파란색으로 표현한 것처럼 이 가로구역의 일부를 추진하는 사업들이 약 한 76% 정도가 되고 있고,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일부 이게 사업 이후에 남겨진 잔여지들이 매우 작아서 추가적인 개발이 어렵거나 아니면 이런 도로 같은, 특히나 지역에 전체적으로 필요한 도로 같은 것들을 확장하는 것도 좀 한계가 생긴다, 이런 문제점도 반대로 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따라서 이 개별동의 나홀로 아파트나 아니면은 이 자기의 이 집은 좋아졌지만 실제로 이런 도로는 아직도 좁고 지역 전체에 대한 가치는 아직도 바뀌지 않은 것 같고 주차장 같은 것들이 부족하고, 그래서 지역의 전체적인 난개발에 대한 우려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특히나 부천시는 많은 양의 물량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좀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고요. 따라서 이게 민간, 그 주민분들 입장에서는 사업 추진 여건에 대한 개선도 분명 필요합니다. 이와 함께 조금 더 이런 마을, 즉 우리 지역 단위에서는 도로 등 기반시설도 체계적으로 확충하는 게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이러한 배경에서 도입된 제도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